희진이로서 매우 반가웠어. 라스타트부터 NCT 네이션.
응원할게. 사랑해.
日本や韓国だけではなく、他の国でも WISH を応援するファンがたくさんいます。これを WISH の皆し続けます。
위시 애기들아, 네.
ます。これからも楽しみにしてますのでよろしく。
데뷔해주고
나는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.
팀인 것 같아.
온 세상이 너무나 깜깜해 매일 밤을 울던 날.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마음이 편할까. 모두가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 두려워.
그럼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서로 꾸며줄까요?
좋아요.
좋아요.
난 아파서 사랑받을 수 없었던 내가 너무나 싫어서 엄마는 아빠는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 멀어만 가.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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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에이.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내게 정말 맞더라고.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 나아지더라고.
보르코, 보르코 이거.
근데 가끔은 너무 행복하면 또 아파올까봐. 내가 가진 이 행복들을 누군가 가져갈까봐. 아름다운 그 기억이 난 아파서 아픈 만큼 아파해도 사라지지 친구들은
잘했어요. 이렇게 웃는 줄 몰랐는데요. 몰랐는데 뭔가 네, 너무 감동 받았고 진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첫 카운트다운 라이브라서 뭔가 떨렸는데 재밌게 네, 우리끼리 네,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